주택을 지으려고 하면 약 칠천오백만 원, 농업으로 창업을 하려고 하면 약 최대 삼억까지 연리 이 퍼센트짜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감은 수컷은 좀 속이 시커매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한 나무에 여러 가지를 키우면 감나무는 고통스럽습니다. 고추밭이나 콩밭에는 풀이 있으면 안 좋지만 가수 밑에는 풀이, 다양한 풀이 엄청 많아야 됩니다. 저는 그 삼십육 년 전에 귀향하여 지금까지 농사 짓고 있는 유진농원 운영하고 있는 유재하입니다. 진주시에서 운영하는 귀농귀촌교육입니다. 귀농 준비에 대한 농업, 농촌의 현실, 귀농 준비, 법, 운영, 지원제도 이런 것도 다양한 것을 가르치고, 오전에는 이론교육하고 오후에는 현장 실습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을 받아서 전체 한 백 시간만 넘으면 귀농귀촌을 자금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주택을 지으려고 하면 약 칠천오백만 원, 그 외에 또 농업으로 창업을 하려고 하면 약 최대 삼억까지 국가에서 그 연리 이 퍼센트짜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진농원 제이 농장입니다. 여기가 일 농장은 저쪽에 이만 오천 평 따로 있어요. 여기는 그냥 체험학습하는 그런 농장입니다. 그래서 이 감 농장에 와서 감 공부 조금 하고 가야 되겠죠, 그죠?
예.
감의 암수가 있습니다. 이 나무가 순놈입니다. 수컷 하나가 암컷 스물다섯 명을 거느리고 살아요. 암수가 다르게 구분을 하려고 하면 지금 잘 모르겠죠, 그죠? 감은 수컷은 좀 속이 시커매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감은 우리 지구상에 백사십여 종류가 자생을 하고, 우리나라는 한 사십 종류 정도 지금 자생을 하고, 여기는 한 스물아홉 종류 있습니다. 이 나무에다 고접을 붙여가지고 그 여러 가지를 달리게 해놓은 거예요.
한 가지에 이쪽 저쪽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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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감이 다르죠, 그죠? 벌써 이쪽은 노란 빛이 들면서 익어가는데 저쪽에 옆에 거는 다르죠, 그죠?
예. 예.
원래 이렇게 한 나무에 여러 가지를 키우면 감나무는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요렇게 관광 상품화, 또 이렇게 방문하는 사람한테는 즐거움과 그 다음에 스토리거리가 있죠, 그죠? 이야기거리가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음, 감이 안.
요게 지금 좋아하는 태추라 그러는 감인데 사과하고 배 맛이 나는 거예요. 지금 요새 많이 유행하는 거고, 일단 조생종입니다. 조생종. 그 다음에 옆에 이 나무는 한 다섯 가지 감이 달려요. 일 농장 지금 한 이만 팔천 평, 여기는 한 칠천오백 평 됩니다.
네.
초생재배입니다. 초생재배. 고추밭이나 콩밭에는 풀이 있으면 안 좋지만 가수 밑에는 풀이, 다양한 풀이 엄청 많아야 됩니다. 그 풀을 최대한 길러 가지고 그 크면 목질화 돼요. 그 목질화 된 걸 베어서 땅속에 돌려주면 땅속에 들어가서 섬유질이 들어가서 미생물이 살 수 있는 공극을 만들어 줍니다.
감잎을 따서 말려서 분말을 만들어 가지고 감잎 식빵을 만들 거예요.
음.
그렇게 새로운 그 빵을 개발 한번 해보려고. 이 감잎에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그 빵에 접목해 보면 아마 좋은 상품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이 기계는 만능입니다. 만능. 이게 잼, 즙, 고, 뭐 안 되는 게 없어요. 이 팥을 삶으면 팥이 진짜 너무 맛있다. 그리고 얘는 영양을 파괴하지 않고 고진공 저온 고속농축이에요. 이 가뫼골은 공기가 아주 좋고 그 다음에 밤하늘에 별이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그 이제까지 개발되지 않고 감추어진 그런 아주 소박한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뭐 차량 통행도 없고 깨끗한 공기에 그 다음에 놀러와서 멍 때리기 좋은 곳이죠. 그리고 여기에 다양한 농산물들이 아주 안전하고 친환경적으로 생산돼서 다양한 체험거리도 있고 그 생산된 농산물을 가지고 또 다양한 그 식체험도 가능합니다. 한옥으로 만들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자고 일어나면 몸이 개운합니다. 여기는 뭐 방 오면 칠만 원부터 그 다음에 단체로만 좀 많이 오면 한 사오십만 원까지 그렇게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식사도 여기서 마을에서 제공이 됩니다. 아주 뭐 맛있습니다.
네.
요 전형적인 시골 밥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아, 저는 김, 경남 진주시 상대동에서 왔습니다. 지일웅입니다. 예, 농촌 일자리 체험하고 그 거기에 관련된 뭐 부수적인 것들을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네.
시설 하우스에 지금 애호박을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고, 차후에는 다른 작물로 이렇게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그런 데 조금 고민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네.
그 회사에서 기계 수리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제 어릴 때 원래 꿈이 농사를 짓고 힐링을 즐기면서 이렇게 사는 게 제 꿈이었는데, 조금 앞당겨서 이제 생산을 해가지고 제가 이익 창출을 하면서 이런 힐링적인 생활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대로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귀농귀촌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길, 그 다음에 농촌에서 잘 적응하는 것 등등 다양하게 귀농인들한테 전달을 했는데 또 뭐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뭐 열심히 현장 위주의 교육을 하기는 했는데 또 교육생들 반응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